음, 오늘은 덕구 밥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덕구 밥, 푸디바이트, 이거 랩티백, 그리고 칼슘, 여기 비타민, 멀티비타민, 그리고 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스푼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반죽을 할 거예요. 잠시만요. 아이고, 이렇게 보면은 이 정도? 이렇게 그냥 미지근한 물에다가 생수에다가 이제 그냥 반죽한 거예요. 뭐 이게 푸디바이트 이거 만드는 방법이 이제 뜨거운 물에 이제 응? 끓는 물에 해서 또 가루 섞고 또 냉장고 보관해서 푸딩처럼 만들으라고 하는데 그럼 너무 귀찮아. 그래서 이제 그냥 미지근한 물에다 이렇게 반죽해도 잘 굳어요. 이렇게. 응. 한번 먹여볼게요. 자, 덕구. 덕구야. 아우, 감기. 덕구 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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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그렇지. 입에 뭐 묻었다. 자, 맛있죠? 다 먹을 수 있어? 너무 많이 했나? 이거 뭐 그냥 대충대충 만들어요. 그냥 그 칼슘제랑 멀티비타민 그리고 뭐 저거 뭐 장 개선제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뭐 조금씩 그냥 딱 대충. 어차피 이거는 보통은 이제 뭐 고기나 밀웜 이게 주식이고 이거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먹이고 있거든요. 이게 너무 많이 이제 그런 어 첨가제, 첨가제? 너무 많이 이렇게 넣지 말고 그냥 조금씩 그냥 내가 봤을 때 어 너무 적다 싶을 정도로만 주시면은 몸에 큰 그, 그런 건 없고, 음. 또 너무 많이 넣으면 몸에 또 오히려 데미지가 갈 것 같아 가지고요.
입에 다 묻었네? 덕구? 편하게 먹자. 영상 잠깐 끄고. 자, 어디 갔지? 짜잔, 다 먹었어요. 다 먹었지? 덕구. 온도계는 두 개. 여기랑 저기. 음. 이 종이는 이제 여기 밑으로 들어가서 여기 건초 있는데 이제 동그랗게 이제 둥지를 틀 거예요. 이렇게 이 종이는 이제 쓰고 버리고 쓰고 버리고 하면 되는 거라서 이면지 같은 거 집에 많죠. 네. 이렇게 하고 이게 남았어요. 이게 많이 많이 만들어 가지고 이건 이제 냉장고에 바로 넣고 이제 내일 다시 이제 한 밖에 한 십 분 정도 꺼내놔서 차가운 기만 없어지면은 바로 또 먹일 거예요. 음, 버리면 아깝죠. 비싼 건데.